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음, 오늘은 구월 모의고사 이 번 문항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계속 이 번 문제에서 이제 요 유형이 나오는데 이 유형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답도 많고 그리고 이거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읽어도 이해를 못해요. 잘 이해를 못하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결국은 다문화 교육이 받은 학생이란 얘기야. 그러면 고등학교 때 다문화 교육을 받은 학생이 다문화를 수용하는 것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가설에서 가설을 실시하면 연역이라 그랬죠. 그럼 연역 방법에서 다문화 교육을 받은 학생이 결국은 수용성이 높을 것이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럼 밑에 볼게요. 자료를 어떻게 수집했냐? 땡땡 고등학교 학생 육십 명을 무작위로 삼십 명씩 A, B 두 집단으로 나눴습니다. 실험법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측정할 설문지를 조사를 했어요. 그 두 집단에. 자, 그리고 한 집단, A 집단은, 지금 A 집단은 다문화 교육을 삼 개월 실시를 했습니다. 그럼 이 실시를 한다라는 거를 우리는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용어로 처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처치를 한 집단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실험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럼 실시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죠, 얘는. 그럼 얘는 우리는 통제 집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 교육이 끝나고 나서 설문조사를 다시 실시했습니다. 그랬더니 자료 분석한 결과 가설을 채택했다는 얘기는 유의미하게 결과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결론, 다문화 교육을 실시해야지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가볼게요. 기역에서 독립변인이라고 했는데 독립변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반드시 중요한데 독립변인은 뭐냐면 내가 다문화 교육을 실시한다라는 게 우리가 독립변인이에요. 그러면 이거에서 다문화 수용성이 높아질 것이다라고 하는 뒤에 이거를 우리는 종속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립변수에 의해서 발생한 결과를 우리는 종속되었다, 종속변수라고 하니까, 자 봅시다. 독립변인이 다문화 교육의 효과라고 얘기했는데 틀렸죠. 이 뒤에 있는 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는 독립변인이 아니고 종속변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틀렸다. 디귿에서는 디귿이 뭐냐면 여기에요. 지금 설문조사를 했죠, 지금. 근데 일 차 자료래요. 맞습니다. 내가 직접 했거든. 내가 직접 설문조사를 했으니까 일 차 자료가 맞습니다. 근데 비읍에서는, 비읍이 여기에요. 지금 여기, 여기 설문조사.
이 차 자료라고 했는데 이거 잘못됐죠? 왜? 이거 틀렸어요. 왜? 나 일 차 자료 왜? 내가 했는데. 둘 다 내가 했잖아요. 내가 직접 설문조사 자료를 채택했다면 여기선 둘 다 일 차 자료라고 나와야 되는데 이 차 자료라고 한 건 오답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될 수가 없다. 삼 번은 리을은 실험 집단이라고 했는데 리을이 지금 여기에요. A 집단. 제가 실험 집단이라고 했죠. 처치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건 정답이 되겠죠. 자, 그리고 D, 미음은 통제 집단이라고 했는데 통제 집단을 한번 가보면 통제 집단 여기죠. 실시하지 않은 통제 집단. 맞겠죠? 답은 삼 번입니다. 근데 답을 내는 게 정확하게 이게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이라는 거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답으로 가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자, 마지막에 자, 네 번째 거 볼게요. 자, 시읒에 따르면 여기가 어려운 선지인데 시읒은 여기에요, 지금. 자, 자료 분석에 따르면 미음은 리을과 달리라 그랬는데 미음은 여기에요, 지금 B 집단. 통제 집단은 실험 집단과 달리 다문화 수용성이 낮아졌다라고 했는데 여기가 어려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 집단, 그러니까 요 A 집단은 높아진 게 사실이에요. 왜? 유의미하게 됐으니까. 근데 B 집단이 낮아졌다라고 하는 건 잘못됐다. 그대로 유지하는 거지. 왜? 실시하지 않았으니까. 그대로 유지하는 거지 낮아졌다라고 하는 건 잘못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생각보다 어려운 선지가 될 수 있었다. 그리고 더 어려운 선지. 지금 니은에서부터 시읒 이응으로 가는 과정이 연역적이다라고 했는데 설명을 할게요. 귀납적이라고 하는 건, 자, 니은, 시읒, 이응 볼게요. 니은은 여기입니다. 지금 자료를 수집하죠. 그 다음 자료를 분석합니다. 결론을 내죠. 이건 귀납이에요. 자, 왜 귀납이냐? 다시 쓸까요? 자, 이게 귀납인데 지금 이게 과정이 귀납법은 뭐냐면 자료를 수집을 합니다. 이 A, B, C, D 이런 자료들을 수집해서 그걸 다시 분석을 하고 그 분석한 결과를 가지고 주장을 하면 귀납법이고, 연역법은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연역은 가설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가설이 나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이 번 문항의 전체 선지는 연역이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니은과 시읒, 이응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연역이 아니고 귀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분해 낼 수 있는 게 참 쉽지 않다. 그래서 이 선지들을 다 보면 독립변인과 종속변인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통제 집단과 실험 집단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전체적인 틀이 귀납인지 연역인지를 알 수 있어야 하니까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문항이다. 근데 이 문제가 만약에 이 번 문항으로 나온다면 사회문화 전체가 이걸로 시간을 많이 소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생각보다 좀 꺼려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 번 문항이다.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월 모의고사 오 번 문항인데 이거는 난이도가 쉬워요. 이런 난이도에서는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건 잘못됐다. 계량화가 용이하다라고 여기 나옵니다. 근데 세 가지만을 선지로 주고 있어요. 이게 쉬운 문제입니다. 세 가지를 냈는데 계량화가 유, 용이한 건 유일하게 누구밖에 없습니까? 질문지법 하나밖에 없어요. 이것만 양적 연구죠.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나옵니다. 그럼 뭐야? 질문지법입니다. A가. 자, 그 다음에 언어적 상호작용이 필수라고 나옵니다. 아까 했던 문제죠. B, B가 그러면 결국은 뭐다? 면접법이라고 하는 걸 우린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배웠습니다. 똑같이. 자, 요거 기억해 둡시다. 자, 요 빨간 걸로 가볼게요. 음. 자, 별표를 한 세 개 정도 쳐놓을게요. 무슨 말이냐면 실제성이 높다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밖에 없다? 참여관찰법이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하면 문제를 금방, 그러니까 시간을 들일 필요도 없어. 아, 실제성이 높아. 어, 이거 무조건 참여관찰법이야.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참여관찰법은 C가 되는 거고 면접법은 B가 되는 거고 질문지법은 A가 된다. 이제 문제 풀면 쉽죠. A는 B에 비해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나옵니다. A는 B에 비해 문맹자에게 사용하기 유리하다. 당연히 불리하겠죠. A가 지금 질문지란 말이야. 질문지를 주고 설문지를 줬는데 그 영어로 돼 있고 한글로 돼 있으면 어떻게 문맹자 못하죠. 글을 모르는데. B는 A에 비해 여기 나옵니다. 그러면 B란 얘기겠죠. B는 A에 비해 주관이 개입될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면접법이란 말이에요. B는. 근데 질문지법보다 주관이 개입될 가능성이 낮다? 말도 안 되죠. 이 낮다에서 잘못됐다 이렇게 봐요. 훨씬 높겠죠.
B는 C에 비해, 자, B는 C에 비해, 그러면 B는 얘기합니다. 뭐에 비해? C에 비해. 근데 아예 아니란 건 아니에요. C가 C에 비해서 비해서 예상치 못한 상황을 통제하기가 곤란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도 봐요. 이게 지금 이제 색깔 좀 바꿔볼까? 하늘색으로. 자, 이 면접법이란 말이야. 근데 이건 참여관찰법이란 말이죠. 면접법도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자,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저 할아버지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무 흥분한 거야. 내가 면접을 하는 과정에서 할아버지 이게 여기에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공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 너무 화가 나는 거지, 할아버지가. 그럼 막 욕을 섞고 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거꾸로 참여관찰법에서 원주민이 갑자기 흥분돼가지고 칼을 가지고 있다가 칼을 휘두르거나 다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둘 중에 참여관찰이 더 통제하기가 곤란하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돼요. 그래서 너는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얘는 C가 더 통제하기가 어렵다. 이게 통제가 어렵습니다. 왜? 언어가 안 통하기 때문이죠. 언어. 언어가 잘 안 되니까. 음, 원주민이다 보니까. C는 A에 비해라고 나옵니다. C는 A에 비해 C예요. 그럼 C는 A에 비해 일상적으로 심층적으로 파악하기 용이하다. 이 답이죠. 참여 관찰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참여 관찰법은 질문지에 비해서 뭐가 더 유리합니까? 심층적 자료를 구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생각을 해봐요. 자, 원주민한테 가가지고 면접을 하든 아니면 질문지를 주든 언어가 통하지 않는데 그들에게 어떻게 심층적인 자료를 얻어냅니까? 근데 내가 직접 참여 관찰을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의식을 하는지 이런 행동들을 하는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참여 관찰법이 필요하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다. 자, 마지막에 B와 C라 그랬는데 B, C는 모두 양적 연구라고 했는데 거꾸로 얘기했죠. 질적 연구죠. 음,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너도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우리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모의고사 오 번 문제, 이 수능 문제였는데 작년에 어렵습니다. 이제, 이제 한번 풀어보면 알아요. 자, 왜 어려운지 한번 봐봅시다. 두 가지를 묻고 있는데 구조 자체가 어려워요. 한번 뜯어볼게요. 자, 여성이, 자, 색깔을 일단 먼저 까만색부터 가볼게요. 여성은 남성보다, 남성보다 일가정 양립 중시 정도가 높을 것이다. 자, 읽으면 어려운데 이거를 풀어보면, 자, 여성이 직장을 가집니다. 가정도 있어요.
남성도 가정과 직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성은 둘 다 중요시한다는 얘기야. 어, 나 직장도 중요해. 가정도 중요해. 근데 오히려 이 사람들 뭘 묻고 있냐면 남자는 아닐 것이다. 남자는 직장이면 직장, 가정이면 가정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럼 여자는 둘 다 중요시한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럼 이거를 거꾸로 보면 여성에게 가부장적 제도에 의해 가지고 여성은 가정을 더 신경 써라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남자는 일을 더 중요시한다 이렇게 보는 거겠지. 그런 시각을 보여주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직장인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세 가지를 뭐라 했냐면 직장 회식 참여 중시 하나, 가족 행사 참여 중시, 뭐 가족 그 보면은 뭐 생일이라든가 자녀의 생일 아니면 저 어, 운동회라든가 졸업식 이런 거 참여하는 거. 그리고 일과 가정의 양립 중시 정도, 이 세 가지로 놓고 있어요. 세 가지 놓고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가면 음, 이게 왜 파란색이 나와 있지? 지울게요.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중시 정도를 높나 높음과 낮음 두 가지로밖에 안 나눴어요. 음. 그냥 높냐 낮냐. 그랬는데 갑이 이렇게 설정을 한 거야. 근데 을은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을은 자 녹색 한번 가볼까? 자, 을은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중요한 게 나와요. 을은 갑의 분석 결과가 세대에 따라 달라지는지도 확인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가정을 가정과 직장을 중시하는 거, 남성이 하는 거, 그러니까 남자 여자만 볼 게 아니고 각각의 뭐도 본다, 연령도 한번 봐보자 이렇게 보는 거야. 그걸 세대라고 나눴습니다. 그래서 뭐라 했냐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갑이 조사한 자료를 그대로 활용했어. 그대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작화한 다음에 분석한 거야. 음, 그러니까 갑의 자료를 토대로 나는 조금 더 생각하고 싶어라고 해서 한 번 더 한 거지. 그래서 가설을 또 세운 겁니다. 그래서 재구성한 표가 너다 이런 얘기야. 너다. 이거 표를 분석하는 게 시간이, 시간이 많이 소요돼요. 이거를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이 시간 소요되는 걸. 자, 이제 뜯어볼게요. 갑의 분석 결과 기억은 기각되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표만 잘 이해해서 풀면 쉽습니다. 자, 일단 가정의 양립 중시 정도가 높다라고 해볼게요. 높다. 누가 높다? 여성이 높아야지 나와. 자, 여성하고 남성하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여성이 몇 명이냐면 백팔십 명이에요. 그리고 요 밑에가 백이십 명입니다. 그럼 여성은 총 삼백 명 중에 백팔십 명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중시 정도가. 남성은 전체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니까 오백사십 명, 밑에 보니까 삼백육십 명. 그래서 구백 명 중에 몇이다? 오백사십이다. 그럼 이거를 약분해 가지고 처리를 하니까 지금 얘는 오분의 삼이니까 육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얘도 약분하니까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둘은 어떻습니까? 여성이 높아요? 남성이 높아요? 똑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기각되었다는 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 기각된 거냐면 둘이 분석을 했더니 똑같이 나온 거야. 육십 퍼센트로. 근데 여성이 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잘못했다는 얘기지. 근데 이거 빼고도 지금 선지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다. 한번 그걸 분석을 해볼게요. 다른 답을 할 수 있었단 얘기지. 이게, 이게 좀 불안정하면. 자, 을의 분석 결과야. 을의, 을의 분석 결과. 중장년층의 경우에는 기역이 수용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볼게요. 자, 중장년층은 여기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여기 있습니다. 지금 중장년층만 본다면. 자, 여자 남자 볼게요. 육십 명 중에 여기 몇 명이야? 육십 명 중에 삼십 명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육백 명 중에 사백이십 명이야. 그러면 얘를 약분해 보면 얘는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고요. 얘는 약분해 보면 칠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럼 누가 더 높아요? 남자가 더 높지. 맞지? 그러니까 수용되었다? No. 아닙니다. 이것도 수용되지 못했다. 여성이 높을 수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도 기각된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 볼게요. 디귿은 니은의 조작적 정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디귿은 요거예요 지금. 음. 일의 강, 양립 중시 정도. 근데 니은은 요 가족 행사란 말이지. 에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기역에 대해서 이 디귿, 니은, 기역 모두 다 조작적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틀렸다. 음. 자, 그리고 리을은 을의 일 차 자료라는데 이게 제가 집었죠 아까. 갑이 조사한 자료를 을이 그냥 쓴 거야. 그러면 내가 조사한 자료는 일 차 자료지만 남이 조사한 자료를 인용한 건 이 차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 틀렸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럼 얘는 을이 아니고 뭐야? 얘가 갑이죠. 갑. 음, 갑의 일 차 자료다 이렇게 봐야겠지. 갑이 조사한 거니까. 어. 자, 그 다음에 을과 갑은 을은 갑과 달리 연역적 연구를 했다 그랬는데 둘 다 했죠. 둘 다 가설을 세웠단 말이에요. 여기 이 가설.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성별 중시 정도. 이게 가설이다. 가설을 세우고 분석하고 결과를 내면 뭐라고? 연역이라고. 그럼 얘는 둘 다겠죠. 둘 다.
자, 이렇게 수능 문제 오 번 문제가 난이도가 상당히 있었던 문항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런 유형의 문제를 지금 선생님이 앞에서부터 계속 세 번째 정도를 했는데 세 문제 정도가 아니고 열 문제에서 열다섯 문제 정도는 계속적으로 뜯어봐야 돼요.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자주 물어보는 유형이 나옵니다. 그리고 헷갈리게 하는 문항들이 나와요. 답지들이. 그럼 그것들을 구분하는 방법을 몇 번만 터득하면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문항으로 한번 가볼게요. 육 번 문항은 어렵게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갑은 어, 우리 이제 맨 위에 거부터 가볼게요. 여기 면접법과 우리 몇 번 얘기하잖아요, 지금. 어, 또 참여관찰법은 뭡니까? 질적 연구입니다. 근데 질문지법은 양적 연구예요. 근데 특이한 게 나왔죠. 문헌 연구죠. 문헌 연구는 책을 보고 책이나 신문이나 아니면 인터넷을 보고 조사하는 건데 아, 문헌이니까. 자, 그런데 이거는 뭡니까? 질적 연구에서도 쓰고 양적 연구에서도 모두 쓰는 방법입니다. 음. 그렇다면 자, 읽어볼게요. 연구 사례. 갑은 소방관 스트레스 완화 방안에 대한 연구를 위해 상담 사례집을 분석했다고 나옵니다. 이거 문헌 연구예요. 자, 문자라고 쓸게요. 문헌 연구 방법입니다. 밑에 비구조화된 질문으로 심층 면담 나오네요. 심층 면담. 면접법이네요. 그럼 얘는 면접법입니다. 그럼 얘 지금 쓴 게 뭐뭐 썼냐면 문헌 연구에 문자 썼고요. 면접법에 면자 썼습니다. 자, 잘 써놓으면 쉬워요, 이거. 자, 두 번째 질문. 을은 소방관 근무 만족도 연구에 필요한 설문 문항 개발을 위해 선행연구 나옵니다. 선행연구. 선행연구를 검토했다. 선행연구 검토는 문헌연구입니다. 문자 썼어요. 그 다음에 밑에 오백 명을 대상으로 근무 만족도 구조화된 문항이라고 나오네요. 구조화된 문항 나오면 뭐다? 질문지법입니다. 이 두 가지 썼어요. 근데 지금 문이 두 개란 말이야. 문이. 문이 두 개인데 C가 있죠 지금. 얘도 얘도 있죠. 그러면 C는 뭐야? 문헌 연구죠. 그럼 C는 우리 써볼까요? C는 문헌 연구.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A, B가 나오는데 자, 밑에 거 한번 가볼게요. 밑에는 함께 생활하며 나오네요. 육 개월 동안 함께 생활했다 이런 부분 나와요. 자, 이건 뭡니까 그럼? 얘는 참여관찰법이죠. 함께 생활한 거니까. 그리고 자, 밑에 쭉 넘어가면 어, 위험 요인에 대해서 열다섯 명과 깊은 대화를 통해라고 나옵니다. 그럼 깊은 대화니까 얘는 뭐예요? 면접법이죠. 깊은 대화. 면접법. 그럼 얘는 뭐야? 면접법과 우리가 참여관찰법 나옵니다. 자, 그럼 면접법이 나왔기 때문에 음, 면접법이 나오는 A가 면접법이겠죠. 그럼 자, 그럼 A는 면접. 자, B는 질문지겠죠. D는 우리가 참여관찰법이다. 이 네 개를 알면 이제는 다 했다라고 봐야겠네요. 자, 가봅시다. 자, 일 번 C는 A에 비해 C 나옵니다. C, C가 뭐예요? 문헌연구입니다. 문헌연구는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크다라고 했는데 가장 적은 겁니다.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책은 어디서나 읽을 수 있어요. 어, 어디 어느 곳에서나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이 크다는 잘못됐다, 작다 나와야 됩니다. D는 B에 비해라고 했습니다. D는 음, 그럼 D에 대해서 가볼까요? D는 참여관찰법입니다. 그럼 참여관찰법은 통계적 처리가 용이하다라고 나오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통계적 처리가 가장 어려운 게 참여관찰법입니다. A와 D라고 나옵니다. A와 D. A와 D는 뭐예요? 요 면접법과 참여관찰법. 질적 연구네요. 자, 그럼 얘는 질적 연구 방법인데 B에 비해라고 나옵니다. B. B는 뭐였습니까? 질문지법 양적 연구입니다. 양적 연구에 비해서 뭐가 가치가 개입될 가능성이 높다 나오네요. 높다. 그럼 답이겠죠. 자, 질적 연구가 양적 연구에 비해서 당연히 가능성이 높게 나타납니다. 자, 봅시다. C는 B와 D와 달리야. B, D는 뭐냐면 얘는 B는 질문지법이었고 참여관찰법이거든. 전혀 성-, 연관성이 없는 문제예요. B, D와 달리 누가? 문헌 연구가. 지금 문헌 연구가 B, D와 달리 언어적 상호작용이 필수적이다? 아니죠. 자, 달리라 그랬는데 B, D에서 B는 질문지법도 언어적 상호작용이 필요합니다. 어, 그런데 책을 읽으면서 상호작용을 한다? 어, 내가 읽을 줄 아는 문맹이 아니면 되는데 선행연구 같은 경우는 상호작용까지는 어, 필수적인 건 아니다. C와 D라고 얘기했는데 C, D는 지금 요겁니다. 지금 문헌연구와 참여관찰법. 이거는 금방 골라낼 수 있겠죠. 문헌연구와 문헌연구와 참여관찰법에서의 공통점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질적연구 쓸 수 있는 건 누구예요? A, D겠죠. A와 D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 때 요령을 가지고 뜯어본다면 막 많은 개념을 가지고 이거는 이걸 모든 걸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비슷한 유형을 분석을 해가지고 풀다 보면 어느 순간이 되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제낄 수 있는 몇 개가 금방금방 보여요. 그랬을 때 두세 개 정도가 틀린 거를 눈으로 바로 파악한다면 나중에 어, 이런 문제들을 접했을 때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어 지금 문제지를 올려놨으니까 문제지를 먼저 풀어보시고 이 영상 보기 전에 먼저 풀어보시고 클래스룸에 있는 거대로 어 해보고 나서 제가 하는 이 영상에 대한 풀이 방법을 본다면 여러분들의 실력을 측정할 수도 있고 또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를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행지리랑 창의경영하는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기출문제를 최대한 하는 이유는 수능 문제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출을 접했을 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좀 살펴주고 싶은 이런 마음에서 여행지리 창의경영 이 수강자들에게 제가 이런 영상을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잘 봐주시고 뒤에는 조금 더 이렇게 좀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더 더 풀 수 있는 많은 문제를 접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